안녕하세요, 휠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모토벨로사의 T three 삼륜 전기 자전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어, 지금 언박싱을 해서 조립을 실시를 하고 그 다음에 간단한 사용 방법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T three 삼륜 전기 자전거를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핸들을 조립을 할 거고, 핸들과 전륜 바퀴를 조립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최초 박스에서 꺼내면은 접이식이라서 이렇게 접혀 있죠. 이렇게 접이식을 풀어줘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전방 타이어부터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어가 있으면은, 자, 이렇게 좌우측 볼트를 풀어주겠습니다. 이 캘리퍼에 잘 디스크가 잘 결합이 되게끔 결합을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시고, 이렇게 결합을 전방에 해주시고, 그 다음에 와셔 두 개를 좌우측에 꽂아주시고 볼트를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좌우측에. 뒤에 바구니에 보시면은, 어, T three 삼륜 전기 자전거를 조립할 수 있는 전방, 후방 mudguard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앞 바구니, 그 다음에 안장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차례대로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자, 먼저 T three 전기 자전거 안장을 먼저 조립을 하겠습니다. 안장은 이렇게 넣어 주시고, 자, 이렇게 넣어 주시고 이쪽 볼트 두 개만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센터를 잘 맞춰 주신 다음에 잘 맞았다고 하면은 이쪽 조여줄 겁니다.
자, 그 다음 조립은 어, 핸들을 한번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커버를 먼저 넣어 이렇게 결합을 해주고 그 다음 이 핸들을 이 아래쪽을 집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핸들을 조일 곳은 이쪽과 그 다음에 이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먼저 견고하게 조여주시고 이쪽은 자, 핸들과 이 타이어가 일직선이 된 상태에서 잘 맞춰 주신 다음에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다음은 어, 모터 연결과 그 다음에 mudguard 연결 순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터는 이쪽 바퀴 쪽에서 나오는 모터 선과 자전거에 연결되어 있는 이쪽 두 개를 연결시켜 주면 됩니다. 어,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이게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쪽에 화살표가 있네요. 이 화살표 방향으로 잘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연결해 주시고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지 않게 선을 여기다가 이제 케이블 타이나 이렇게 잘 묶어 줄 겁니다. 다음은 지금 좌우측, 좌우측 볼트를 견고하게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렌치를 이용해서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연 꽉 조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모터 연결과 바퀴를 본체에 잘 연결했습니다. 이 다음은 mudguard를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mudguard는 이쪽 이렇게 보이시죠? 이쪽을 이쪽 안으로 통과시켜줘서 이쪽 보이시죠? 거치대, 거치대를 우측은 이쪽, 좌측은 이쪽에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mudguard를 조립을 할 때에는 어, 전방 라이트를 같이 해서 어, mudguard와 이 라이트를 같이 체결을 할 거예요. 자, 보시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mudguard하고 라이트, 그 다음에 볼트로 이렇게 해서 위쪽은 이렇게 연결해 주고 다음 사이드를 한번 연결해 줘 볼게요.
자, 사이드는 이쪽에 보이시죠? 이쪽에서 좌우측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풀어주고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해 주면은 전방 mudguard와 라이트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센터가 안 맞았으면 잘 맞춰 주시고, 네, 견고하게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후방 mudguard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mudguard는 어, 전방에 하나, 후방에 하나 이렇게 나사 두 개만 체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전방에 보이는 쪽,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네. 마찬가지로 후방도 꼭 조여주시고, 자, 이렇게 후방 좌측, 우측 mudguard를 설치를 했고, 마찬가지로 전방까지 설치를 했습니다. 자, 다음은 어, 페달을 장착을 해 볼 거고, 그 다음 이어서 전방 어, 바구니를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완성된 T three 전기 자전거가 될 것 같네요. 자, 계속 해 보겠습니다. 어, 조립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좀 간단하게 조립할 수 있는 거고, 뭐 기본적인 공구만 있다고 하면은 어, T three 전기 자전거를 쉽게 조립할 수 있답니다. 자, 페달을 장착을 해 볼 건데요. 자, 이쪽에 보시는 뭐 L 보이시죠? R, 좌측 우측 잘 구분해서 결합을 하겠습니다. 이쪽은 우측이니까 우측, 자, R 표시된 거를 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공구를 이용을 해서 자, 반대 방향으로 자, 한번 해볼게요. 쉽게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돌려줬으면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쉽죠? 네, 반대쪽도 한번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좌측 L 좌측도 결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페달은 좌측 우측 결합해주면 끝입니다. 자, 견고하게 안 풀리게 조여주세요. 네, 잘 됐네요, 결합이. 자, 다음은 바구니를 설치를 할 건데요. 전방 바구니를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 자, 이런 브라켓이 있죠. 자, 보조 브라켓을 여기다가 장착을 할 거예요. 자, 장착을 하면은 이쪽 볼트 두 개에다가 체결을 하겠습니다. 자, 장착을 보시면은 이렇게 견고하게 좌측 우측 고정을 시켜주고, 네, 이 위에 바구니를 설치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바구니를 설치를 해 볼게요. 자, 이와 같이 볼트로 이용해서 앞에는 볼트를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후방에는 너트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주면 된답니다. 자, 아래 위쪽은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고, 아래쪽은 위쪽에 두 개, 그 다음에 밑에도 이런 밑쪽에도 이걸 받침대를 연결을 해서 고정시켜주면 되겠죠? 네, 한번 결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바구니 설치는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토벨로 T three 삼륜 전기 자전거 모든 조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자, 바구니 설치했고, 그 다음에 타이어 설치했고, 바퀴 앞바퀴 모터, 그 다음에 mudguard 설치했고, 전륜 페달 설치했고, 그 다음에 후방에 mudguard 좌측 우측 결합을 완료를 했고, 그 다음에 핸들도 결합을 했고, 안장도 결합을 했고, 이렇게 하면은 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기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T three 전기 자전거 기능 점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예, 키가 전원키가 두 개가 있고요. 전원을 키면은 배터리 게이지 보이고 아래, 아래 빨간불은 전원이 들어왔다는 표시고, 자, 이 아래 버튼은 기어 단수, 이제 일 단, 이 단, 삼 단이 되겠습니다. 자, 좌측으로 보면은 라이트 버튼, 좌우측 깜빡이, 크락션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이트 한번 봐볼게요. 자, 라이트 전방에 이렇게 나오고, 라이트를 키면은 후방에도 후미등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좌측 깜빡이 한번 해보고, 자, 잘 들어오고, 자, 우측 깜빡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잘 들어옵니다. 다음에는 브레이크 등, 네, 이상 없이 잘 들어오고, 자, 전방에 보시면은 앞 바구니, 그 다음에 배터리를 한번 볼게요. 배터리는 여기가 충전 단자입니다. 이쪽으로 충전할 수 있고, 이쪽은 배터리를 분리할 수 있는 키. 자, 다음 배터리 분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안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걸 눌러서 들어 올려 주신 다음에 배터리를 들어 올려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충전 단자가 보이고, 다음에 뒤에는 뒷바구니, 이런 식으로 대형 바구니가 되어 있죠. T three 삼륜 자전거. 자, 이렇게 이상으로 T three 삼륜 전기 자전거 기능을 알아보았습니다.